다 같이 살자고 하는 이야- 일이니까 다 같이 뭉쳐가지고 다 함께 사는 이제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 이렇게 이제 제 아는 이제 본사 단장님, 이모님과 같이 이렇게 우리 외국인들 다 같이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소리새 열린공간 나눔 봉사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우리 봉사단 세- 센터장입니다. 저 오늘은 우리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 오늘은 나눔 봉사단으로 요 주민 참여를 해갖고 머리 커트가 무료 봉사가 있을 거고요.
네네. 네네네.
또 이제 짜장면 나눔 나눔 봉사 무료 급식
네. 짜장면, 아, 짜장면 얼마, 얼마나 만들어요?
한 삼십 분.
삼십 인분?
자신 있죠?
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오늘 와서 소리새 열린 공간에서 이제 외국인 팀으로 우리 와서 이제 이렇게 오늘 짜장면 삼십 인분 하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백종원입니다. <laughs> 근데 이번에 이거 다 나와요? 이 정도 넣으면 돼. 여러분, 춘장 준비가 잘 되고 있습니다. 저쪽에 다른 이제 친구들이 야채 준비하고 있고 저쪽에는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음악. 나가.
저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면 고기. <laughs> 어때요?
응. 간 아무것도 안 넣는데 이렇게 짭네. 응?
괜찮, 괜찮아요?
간 됐네. 어, 응. Good이다.
라이드? 양배추 많이 들어가면 들을수록 좋아요. 둘. 미어비어. 봉사활동하고 하는 게 너무 기쁘고 행복해요. 이제 옆에 무료로 이제 미용, 무료, 무료 미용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어르신분들이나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짜장면 한 그릇씩 이제 나눠주고 그렇게 하는 게 참 행복한 일이에요. 다 같이 살자고 하는 이야기, 일이니까 다 같이 뭉쳐가지고 다 함께 사는 이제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 이렇게 이제 제 아는 이제 본사 단장님, 이모님과 같이 이렇게 우리 외국인들 다 같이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මල්ලි මෙතන පොඩ අස් කළා චතුර මල්ලියා මෙතන පොඩ අස් කරන්නකෝ. 천천히 해요.
천천히.
어, 팔로 먹으려고 좀.
비벼드릴까요? 비벼드릴까요? 아, 괜찮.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드시고 나서 우리 먹으면 돼요.
아, 맛 어떤데 평가, 평가. Good, good.
아, 그, 아, 그, 거짓말 하면 안 돼요.
거짓말하면.
어르신님,
음, 맛있어요.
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good. 와, 최고.
<laughs> 왜? 아, 좀 짜요. 아. <laughs> 음.
මොකද දුර තියෙන්නේ? එන්න ගියදී හතරද තුනද?
음.
음, 짜장 더 있어요?
짜장이요? 드릴게요.
어, 제가
어, 여기 있어요, 여기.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어,
오.
더 주세요, 더. 음, 너무 맛있어갖고.
또 드릴까요?
<laughs> 감사해요.
<laughs> 아유. 잘하고 있나? <laughs>
එතන හෝටල් දෙනවා අර අතර.
자, 오늘 하루 수고 많았습니다. 자, 오늘 요리 첫 경험 어땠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이때까지 이제 혼자서 집에서 요리했고 뭐 유튜브 찍고 혼자서 먹고 아 맛있다 하는데 오늘 이제 여러 명이 이제 같이 요리해서 먹고 맛있다고 이야기해 주니까 좀 참 참으로 행복합니다.
어, 뿌듯했어요?
네, 뿌듯했습니다.
예. 자, 그, 자 그러면서 그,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어, 머리 깎는 선생님 또 한 말씀 하시죠.
네.
네.
뭐 해보니까 어때요?
아니, 너가 해야지.
어, 해봐요.
어, 저,
나는 뭐 늘
어, 한번 해봐.
<laughs>
<laughs> 너가 해야지.
이번 두 번째인데,
어, 보람, 보람이 있는지.
네네.
어.
음, 그나마 지난번보다는 조금 더 나아지고, 네, 배울 게
나아지고 배울 게 많고.
저, 저도, 음, 저도 보고 있었는데 점점 잘하는 것 같아요.
많았고.
아, 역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무 말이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했어요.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을 다음을 기약하며.
다음에도 올게요. <laughs>